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엄지보살입니다.
2020년 상반기 용띠 운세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2020년 경자년 용띠입니다. 68세 임진생 거꾸로 갈 거예요. <laughs> 내년 가서 경자년 69세이십니다.
네,
왜 거꾸로 가냐면 이분들이 좋아서 그래요.
네,
69세 9살에도 이분들이 괜찮으세요.
네,
건강상은 조금 걱정 좀 조심하시긴 하셔야 되지만 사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,
사업을 좀 벌리실 것 같아. 뭐 이렇게 벌리시는 걸 좋아하시나 몰라.
네. 용띠분들은 이렇게 뭐 그런 사업을 잘 벌리시고 크게 하시고 그러신다고 그러던데 맞나요?
네. 아, 그래요?
예.
몰라요. 이렇게 모르겠어요.
아, <laughs> 네,
<laughs> 아무튼 모르겠는데, 하여튼 저는 앞에 거를 다 <laughs> 잊어버려갖고 기억이 안 나서 잘 모르겠어요.
네, 네,
하여튼간. 근데 뭔가 자꾸 벌리신대요.
네.
그래서 지금 하고 계시는 사업이 조금 괜찮으신 것 같아.
아,
괜찮으시다 보니까, 조금 그걸 확장?
네,
확장이라든가, 아니면 이제 좀, 예를 들어서 하나를 더,
네,
하나를 더 사업을 벌리신다든가, 아니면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1호점이라면 예를 들어 2호점이라든가 이렇게 뭔가 자꾸 사업을 벌리시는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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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괜찮으시단 얘기예요. 좋으시단 얘기예요.
아,
그렇게 하셔도 무방하다는 얘기고, 그리고 내년 가도 운이 괜찮으세요.
네,
특별하게 아홉수인데도 그래도 그런 면으로는 이분들이 임진생분들이 좀 좋으신 것 같아.
네,
그래서 제일 좋으신 분부터 제가 말씀을 올리는 거예요.
아, 네,
네. 그래서 시작을 참 잘 하셨으면 좋겠어. 그리고 개중에 그래도 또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사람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,
너무 사람을 이렇게, 이분들 자기 주관이 그래도 뚜렷하신 분들이시긴 한데,
네,
잠시만요. <coughs> 어떻게 그냥 할까요?
네, 네,
네. <laughs> 주관이 뚜렷한 분이시기는 한데, 뭔가 잠깐 잠깐 이렇게 혹 하신대요.
음,
자기가 이렇게 순간 이렇게 뭐랄까, 계산이 흐려진다 그럴까?
아,
그래서 좀 놓치고 가시는 것 같아요.
네,
그래서 사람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,
사람을 너무 확 믿지 마시고, 좀 일을 벌리실 때, 좀 확장하시고 막 이러실 때 좀 사람을 잘 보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네,
사람 조심하셔라 소리만 나오십니다, 지금.
음,
건강은 아홉수라도 아무래도 그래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
네,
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크게 안 좋다 이렇게까지는 말이 안 나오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겠어요. 그래서 내년에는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.
네, 네,
막 이동을 하시고, 이동이 아니라 이분들은 벌리시는 거니까, 새로 확장 이전을 하시고 막 이러는 거니까 좋으신 것 같아.
음,
네, 좀 내년에도 이분들 좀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그리고 56세 병오생 내년에 57세예요. 일곱 수지만 이분들 조금 초반에는 경자년 초반에는 조금 돈이 좀 새나갈 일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
어,
금전이 좀 새나가는 것 같아. 일이 풀려간다 소리는 나오시지만 금전이 그래도 좀 새실 것 같고, 이사?
네. 네.
이사를 좀 하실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.
네.
뭐 집을 이사한다든가, 조금 더 나은 자리로 가시고 싶으신 것 같아요.
네.
뭐 장사나 뭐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자리를 좀 옮기고 싶은 마음이 좀 생기시는 것 같아.
네.
근데 뭐 그냥 그래요. 뭐 옮기지 마라, 옮겨라 이렇게 말 못 하겠어요.
음, 네.
그냥 알아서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. 크게 별로 이득은 없으실 것 같아요. 근데 내년에 그래도 움직이실 일 많으신 것 같아.
음,
움직이셔도 그래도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무방은 해요.
네.
운이 있으시니까 자꾸 움직이려고 하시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움직이는 건 괜찮아요.
음,
근데 크게 괜찮긴 하지만 크게 거기서 큰 성과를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근데 집은 이사를 하셔도 좋아요.
네.
사는 터전을 조금 옮겨보시는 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조금 운을 바꿔보시는 게, 내년에 운도 들어오시지만 그 운을 좀 받기 위해서는 뭔가 조금 변화를 살짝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.
그리고 내 고집을 조금은 내려놓으시고 좀 타협을 좀 일에 있어서 뭐 일이나 사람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좀 타협은 좀 필요하신 것 같아요.
음,
내 주장보다는 은근 내 주장만 있어.
네.
근데 겉으로는 이제 다 이렇게 수긍하고 다 들어주는 척하고 하지만 내 고집이 굉장히 세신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좀 타협을 좀 하시고 좀 풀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일은 그래도 기해년보다는 경자년 가서 조금은 풀린대요.
네.
풀릴 수 있고, 근데 초반에는 경자년 초반에는 돈은 그래도 좀 깨져요.
음,
돈은 좀 깨진다 소리가 나와. 뭐가 돈 나갈 일이 좀 있고, 부모님들로 인해서 돈이 나갈 수가 좀 있나 봐.
네.
금전이.
네.
좀 그런 것 같아요. 몸이 좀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하신다든가, 본인이 아니라 부모님이.
음,
그런 일들로 인해서 금전이 좀 나갈 것으로 보여요.
네.
그래도 일은 풀려가니까 그래도 괜찮으세요.
네.
내년 초반에 초반부터 좀 답답하면 좀 상담 좀 이분들은 좀 상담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상담 좀 받으시고 좀 잘 풀어갈 수 있는 방향으로 좀 풀어갔으면 좋겠어요.
네.
그런 방법들도 있으니까 상담을 좀 하시면서 내년 초에 이제 우리 연초에 많이 상담들 하잖아요.
네.
신년 이렇게 신년 운세 보러 가는데 이분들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, 좀.
네.
그래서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좀 물어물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그리고 44살 병진생, 내년에 기해년, 경자년엔 45세예요. 이분들 뭐야? 질병? 아프실 건가 봐. 질병. 그냥 건강이 아니라 질병 소리가 지금 나오시거든요.
네.
질병. 좀 몸이 안 좋으실 건가 봐요.
어.
그리고 참 기회는 잘 넘겼다 소리가 나와.
네.
부부 사이에 참 잘 넘겼다. 깨질 운이었는데 잘 넘겼다 소리가 나오거든요.
네.
그래서 경자년에는 근데 경자년에 가서도 잘 넘겼는데 조금 유리알 같은 게 뭐라 그럴까? 유리를 걷고 있는 것 같아요.
유리를요. 음.
유리를 밟고 있는 것 같아.
네.
좀 조심스러워.
어.
그래서 부부 사이가 좀 조심스럽다고요.
네.
조금 부부 사이에 신경을 좀 쓰시든지 아무튼 부부 사이가 조금 조심스럽다고요. 좀 위험스럽고.
네. 아.
잘 넘겨왔는데
음.
유리가 깨질 것 같고 막 그래.
네.
굉장히 조심스러워. 위태위태하고 조심스럽고 막 그래.
아.
개인적으로 부부 사이가 이제 좀 부부 사이로서는 조금 그렇긴 한데 가정사로는.
네.
근데 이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승진운은 있어.
승진운은요.
가정사는 좀 편치는 않지만 내가 바깥 일을 가서 나 바깥 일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 여자분들은 바깥 일에서는 운이 괜찮으세요.
네.
그래서 또 이분도 말도 잘하고 추진력도 있고 좀 이렇게 약간 이분들도 리더십이 있는 분들이 좀 있어.
음. 네.
앞에 나서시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.
네.
그래서 사람도 많이 따르고 사람들이 따라서 사람들한테 경자년 가서는 그래도 좀 인정을 받으실 것 같아.
음. 네.
그래서 조금 승진도 하시고 그러신 분도 계실 것 같고, 그 중에는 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뭐 핸드폰 전자? 뭐 이쪽으로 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갑자기 보이는데, 그런 뭐 다 그렇진 않을 거 아니에요.
네.
몇 분들이겠죠? 뭐 간혹 몇 분들? 근데 갑자기 뭐 핸드폰 가게? 뭐 이런 거 창업하시는 분들 계시나 봐.
음.
갑자기 핸드폰 가게가 보이거든요.
오, 핸드폰이 오,
죄송합니다. <laughs> 핸드폰 가게 얘기하는데 핸드폰 전화가 오네요.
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뭐 이렇게 취업, 이렇게 창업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.
네.
괜찮으시니까 보이는 거겠죠, 뭐.
네.
<laughs> 창업해보세요. 내년에. 괜찮으실 걸로 보이고, 부부간에 이렇게 좀 가정사만 조금 더 신경 쓰셨으면 좋겠어요.
네.
그게 깨질 건지 어떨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자꾸 깨진다 소리가 나오시고 그러거든요.
네.
그리고 좀 이렇게 바깥에서는 일이 잘 돌아가잖아요.
네.
바깥 일은 좀 순조롭게 돌아가지만 안에서는 조금 그렇지를 못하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자녀들 지금 한참 44살이고 이제 45살이잖아요. 경자년에.
네.
그러면 애들한테 신경 많이 쓰실 때야.
음.
이분들이 또 결혼 늦게 하셔서 좀 애들이 어리신 분 많이 계실 거예요.
네.
결혼 일찍 하신 분보다 아마 늦게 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.
네.
근데 그러니까 애들이 좀 자녀분들이 어린데 애들한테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좀 거기도 조금 소홀하신 것 같아요.
네.
바깥 일이 바쁘다 보니까. 왜냐하면 이렇게 바깥 일 하는 걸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집에 가정에서 이렇게 얌전히 가정살림을 여자분인가 보다. 가정살림을 하기보다는 바깥 사회생활하는 거에 더 자신 있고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. 그래서 자녀들한테도 조금 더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요. 자녀들이 보이지 않게 우울증을 좀 앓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직 어리지만.
네.
그래서 자녀 걱정은 좀 하셨으면 좋겠고, 그래요. 내년은 뭐 사업적으로나 막 움직임은 그래도 원활해요.
음.
근데 바깥에서만 잘 되면 뭐해. 안에서도 편안해야지.
그죠.
그러니까 가정이 편안해야 바깥일도 더 원활하게 잘 풀려간단 말이죠.
네.
그러니까 안에서 조금 가정사에 좀 더 잘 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32세 무진생. 자, 경자년에 가서는 33살이에요. 33살 취업은 활짝 열려 있어요.
네.
취업운이.
취업은요?
취업운이 활짝 열려 있어서 마음껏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, 뭐 골라서 간다 소리도 나와요.
골라서요? 어.
골라서 간다 소리도 나오니까 잘 골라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예를 들어서 양쪽에 떡을 쥐고 있다.
네.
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. 이러신 분들은 상담해 보시고, 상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잘 선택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떡을 쥐고 이걸 가질까 저걸 가질까 이걸 먹을까 저걸 먹을까 이렇게 뭐가 자꾸 저울질을 하는 게 이런 일들이 생기시는 것 같아. 취업, 아우 죄송합니다.
네.
취업도 취업인데 또 이렇게 그 연애에 있어서도 뭔가 자꾸 저울질을 하나 봐. 자꾸 뭔가 이렇게 두고 자꾸 이렇게 선택하는 그 선택할 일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
네. 네.
경자년 가서는 선택할 일이 참 많으신데 그 선택이 어떤 선택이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조금 좌지우지 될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상반기에 그것도 잘 시작을 잘 해놔야 하반기 또 원활하게 순조롭게 갈 수 있으니까 상반기에 조금 상담을 통해서 자리를 그 저울질하는 그 대상이든 뭐 직장이든 이걸 좀 잘 선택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친구 조심하시면 좋겠다. 친구 따라 강남 가시지 마시고요.
네.
친구 때문에 이렇게 내가 또 저울질할, 여긴 자꾸 저울질이래네.
음,
친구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거기서도 또 뭐 따라가고 저울질할 일이 생길 것 같아요.
네.
내년에 가서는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소리도 나와.
네.
근데 그거는 아니니까 그렇게 가시면 안 되니까 잘 판단하시고 소신껏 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상반기에 원활하게 그래도 돌아가면서 특별하게 대부분 이게 그 용띠들이 가정사에 조금 더 잘 돌보셨으면 좋겠어요.
네.
가정사를. 그래야 한 해가 편안하고 또 용띠들 내년에 연초에 가서 꼭 상담 받으셔갖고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풀어가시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은 풀어가실 일들이 많으신 거예요.
네. 네.
많이 있으시니까 있으실 것 같고 그러니까 좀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어요.
그렇죠. 네.
네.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. 기해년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